자, 이번에는 한길 긴뜨기 교차뜨기를 배워보겠는데요. 대바늘에서만 교차뜨기 무늬가 나오는 게 아니고 코바늘에서도 나오는데요. 자, 한길 긴뜨기니까 기둥코는 한 코, 두 코, 세 코입니다. 세 코. 자, 교차할 수 있는 세 코 부분을 기둥코로 빼두시고요. 첫 번째와 두 번째를 교차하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그러면 한길 긴뜨기니까 감아서 먼저 교차하려고 하는 첫 번째 앞쪽에 무늬를 먼저 뜨겠습니다. 자, 한길 긴뜨기는 똑같이 떠주세요. 자, 떠주시고 감아서 이번에 교차니까 그러면 전에 뜨지 않았던 코를 떠야 되겠죠. 자, 뜨지 않았던 코가 여기에 있네요. 이 코를 걸어서 마찬가지로 한길긴뜨기로 한 번, 두 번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잡아다니면 한번 펴볼게요. 이렇게 교차 무늬가 나오거든요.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감아서 내가 진행하는 방향이 이쪽이어야 되는데 한 번 더 가셔서 교차를 한번 해서 한길긴뜨기를 떴습니다. 자, 다시 한 번 더 감아서 아까 한 번 건너간 코, 이번에는 안에 있겠죠? 이 코에다가 안에다 걸어서 마찬가지로 한 번, 두 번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교차 무늬를 한번 해봤는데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교차된 한길 긴뜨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.